로스티드 콘스틱 깨갈이절구로 갈기.
여느 콘스낵들과 달리 부드럽게 갈립니다. 단가가 매우 저렴한 과자라 맛 보장이 될련지 기대 이상으로 맛이 좋군요.
빅파이 깨갈이절구로 갈기.
빅하지 않은 빅파이. 예전에는 꽤 커다란 과자였던 기억이 얄비얄과 잘 갈리긴 합니다. 은은한 딸기향과 크림의 조화가 좋네요.
허쉬 쿠키앤크림 깨갈이절구로 갈기.
곱디고운 때깔의 초콜릿. 올해의 첫눈과 같은 새하얀 초콜릿입니다. 드순물 대령. 깨절구 증탕 중입니다. 분유맛과도 같은 달달함과 바삭한 쿠키. 너 맛돌이구나.
핑크퐁 아기상어 떡볶이 깨갈이절구로 갈기.
아이들이 먹을 만한 떡볶이입니다. 달달한 궁중 떡볶이군요. 달달 짭짤한 게 제 입맛에는 그닥. 하지만 아이들에게는 인기 만점이겠습니다.
피호두 깨갈이절구로 갈기.
상남자의 악력으로 호두 껍질 부수기, 부서진 껍질에 찔리기도, 정성스레 부순 호두 알맹이 골라내기, 호두의 고소 쌉싸름한 향기, 입안이 텁텁합니다.
고구마 깨갈이절구로 갈기.
이 무렵 강아지들도 고구마로 살이 찌지요. 고구마 무스의 느낌으로 갈기. 고구마 볼입니다. 목 막히는 달달함.
해치티니핑 동결건조 과일칩 깨갈이절구로 갈기.
처음 본 순간 나는 빠져버렸어. 동결건조 과일칩이 있길래 함께 갈아봅니다. 오, 분필가루. 살에 들면 큰일이니 조심히 먹습니다. 부모님 집값도 좀 맞구먼.
짜먹는 곤약 젤리 깨갈이절구로 갈기.
거의 알배기 게살 마냥 짜버립니다. 이건 양념이군요. 슬라임을 가지고 놀 듯 휘젓고요. 미끄덩거리는 것이 분명히 신선하군요.
거봉과 망고의 콜라보. 치즈 특유의 향이 감돕니다. 갈리는 소리 예술이고요. 보드랍고 곱게도 갈립니다. 기미합니다. 오호, 치즈 향이 가득한 가루. 소금 토마토 사탕 깨갈이 절구로 갈기. 요상한 녀석이 있어서 구매했습니다. 영롱한 루비 색깔 합격이군요. 마음 같아선 가루를 내고 싶지만 했다 고칩니다. 어허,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토마토 주스 맛소금 2숟갈. 이건 아니군요. 죄송합니다.